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우리는 마가복음을 함께 묵상하게 됩니다. 오늘 매일 성경 본문인 마가복음 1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역사의 주인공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등장에 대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마가가 설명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등장과 복음의 시작 장면을 우리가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여러분, 영화나 연극을 보면요, 주인공이 처음부터 등장하지 않고 모든 분위기가 고조되는 극적인 장면에서 등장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조연들이 주인공이 등장해야만 하는 배경과 상황을 잘 조성하고 나서 주인공은 필요한 순간 멋있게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에게 고통당하고 있을 때 사사기의 말씀 중에 삼손은 이스라엘을 고통에서 구원하며 극적으로 등장합니다. 또 골리앗 앞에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던 이스라엘 군대 앞에 형들을 방문했던 소년 다윗이 극적으로 등장하여 골리앗을 물리칩니다. 무엇보다도 인류의 구원자시며 역사의 주인공이신 예수님, 로마의 고통을 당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무려 400년 동안이나 주어지지 않던 암흑의 시대에 극적으로 등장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마가복음 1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 곧 메시아의 등장이라는 놀라운 사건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마가복음은 영화의 오프닝 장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강렬하고 놀라운 등장을 한편의 영화와 같이 묘사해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신지, 그리고 그분의 등장이 세상에 어떤 파장을 일으켰는지 함께 깨닫고자 합니다. 여러분, 가장 먼저 오늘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는 강렬한 문구로 시작합니다. 단순한 인물 소개가 아닌 세상을 뒤흔들 역사의 시작을 선언한 듯한 웅장함을 느끼게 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오랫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다려왔던 메시아, 곧 구세주이십니다. 구약 성경의 예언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놀랍게 성취되었습니다. 그는 단순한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아들로서 죄로 인해 멸망에 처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또한 오늘 본문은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본격적인 등장에 앞서 한 인물을 소개합니다. 침례 요한의 사역을 소개하게 돼요. 그는 광야에서 회개의 침례를 베풀며 하나님 나라의 임박을 선포했습니다. 음악의 프릴루드와 같이, 초반과 같이 예수님의 등장을 미리 준비하게 됩니다.
큰 비행기가 착륙하기 위해서 거기에 부합한 활주로가 필요하듯이 그 길을 예비한 자가 바로 침례 요한이었어요. 그는 자신보다 더 위대한 분이 오실 거라고 증언하며 그의 길을 예비했습니다. 마치 오케스트라 지휘자가 웅장한 심포니의 시작을 알리는 듯 침례 요한은 복음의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메시아임을 분명히 증거했습니다. 여러분, 또 마지막으로 마가는 본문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침례 요한으로부터 침례를 받으시는 장면을 금일 보여줍니다. 죄 없는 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죄인들과 함께 회개 침례를 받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은 죄인을 향한 창조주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보여줍니다. 이는 단순한 의식이 아닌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버린 죄인들을 하나님과 다시 화목하게 하려는 예수 그리스도의 깊은 사랑을 드러내는 상징적인 행위였습니다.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처럼 내려오는 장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께서 친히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사실을 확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은 마가복음의 시작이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본격적으로 사명을 감당하시기 위해 등장하시는 장면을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 우리는 여러분 무엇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본문을 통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사명에 충실하기 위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음을 보게 됩니다. 또한 침례 요한 역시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충실히 감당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으실 때 성령님과 성부 하나님도 예수 그리스도를 인증해 주셨습니다. 즉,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인류 구원을 위해 성실하게 동역하며 함께 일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금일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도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성실하게 구원 사역을 위해 함께 하셨던 것과 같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성실히 감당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사명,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며 온전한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려야 합니다. 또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해야만 합니다. 자원하는 마음과 또 성실함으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메시아로서 세상에 등장하며 하나님 나라의 권능과 사랑을 드러내셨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단순한 종교적 지도자가 아닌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의 등장은 인류 역사의 흐름을 바꾸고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또한 삼위일체 하나님과 침례 요한은 성실히 그들의 일을 감당했음을 봅니다. 우리도 인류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며 성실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을 닮아 사랑의 사명을 기쁨으로 아름답게 감당하는 그런 주의 백성들, 그런 한 분 한 분이 되시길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금일부터 마가복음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게 되는데, 우리가 계속되는 이 묵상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말 이 세상의 메시아로 오심을, 그 진리를 다시 한번 깨닫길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권능과 사랑이 드러났다는 사실을 우리가 매일마다 아버지 하나님 깨달으며 큰 은혜를 누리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을 구원하시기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 고백이 우리 입술을 통해 나오게 하여 주시고, 그 사역을 통해서 인류 역사의 흐름이 바뀌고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는 그 진리가 주님 믿어지게, 그 믿어지는 은혜가 있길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금일 말씀을 통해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정말 아름답게 동역하셨던 그 모습처럼 오늘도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며 성실하신 그 하나님을 닮아 사랑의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를 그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인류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